라이프케어컨설팅 여덟 번째 만남입니다. 오늘 호흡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볼 거예요. 지난번에 다섯 번째 시간에 서서 하는 호흡을 진행을 해봤어요. 다 했으실 거라고, 하셨을 거라고 믿고, 두 번째 호흡은 knee standing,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의 호흡입니다. 서서 하게 되면 우리 몸을 잘 지지할 수 있어요. 발목도, 무릎도, 고관절도, 허리도 우리 몸을 잘 지지해주기 때문에 흔들림이 많지는 않지만, 지금처럼 이렇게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는 코어의 움직임과 바른 자세가 무엇보다 더 중요합니다. 다른 동작과 호흡의 순서는 똑같아요. 하지만 몸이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주의를 해주시고 진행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주먹을 쥐고 차렷 했었어요. 그때 스탠딩 상태에서, 서 있는 상태에서 호흡을 했을 때 두 번째, 손가락을 넓게 폈었어요. 그리고 손바닥을 정면을 보였었고요. 자, 이게 준비 자세였죠? 여러분들 호흡을 들이마실 때는 어디로 들이마셨죠? 네, 코로 들이마셨고 내쉴 때는 반대로 입으로 내셨어요. 이것이 좀 헷갈린다. 두 개지만 가끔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거든요. 헷갈린다면 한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. 코로 들이마시는 거를 외우시던, 외우시던지 입으로 내쉬는 거를 외우시던지 둘 중에 한 가지만 해주시고 내쉬는 호흡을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자세를 취해주시면서 입으로 호흡을 후. 자, 제가 아까 말씀드린 흔들림은요, 이렇게 몸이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흔들리실 수 있어요. 자세를 바르게 유지해 주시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동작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자, 들이마시면서는 천장을 보시고 코로 깊게 들이마셔 볼까요? 천장 손가락을 넓게 펴시고 손이 다 만나면 그대로 다시 한번 더 후 고개 숙여 주시면서 스톱. 자, 호흡을 하실 때는 깊게, 강하게, 길게 진행하시는 거를 목적으로 두고 하세요. 빨리빨리 하고 끝내야겠다. 그러면 호흡을 하시는 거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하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못하니까 천천히 할 수 있을 만큼 깊게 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두 개 연속으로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천장 보세요. 코로 들이마실 때는 코로, 가슴이 활짝 펴지겠죠. 공간이 확장되겠죠. 후, 공간이 줄어들면서 공기가 바깥쪽으로 배출이 됩니다. 회복 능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. 다시 한번 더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장을 보시고 그대로 몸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. 다시 한번 더 후, 끝까지 공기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스톱. 자, 정면을 봐주세요. 자, 서서 하는 호흡을 지나서 knee standing 자세에서의 호흡이 진행이 됐는데 이후에도 진행되는 포지션마다의 호흡이 있어요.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횟수를 조금 더 차등을 두실 건데 지난번 저희 서서 할 때 열 개씩 세 번, 아침에 열 개, 점심에 열 개, 저녁에 열 개 이렇게 진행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knee standing이 추가됐어요. 서서 하는 거 열 개, knee standing 무릎 꿇은 자세에서 열 개, 스무 번이 되겠죠? 이거를 한 세트로 만드세요. 잠깐 쉬었다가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또 열 개씩, 또 열 개씩. 그러면 하루에 무려 스무 번, 스무 번, 스무 번이 진행이 되니까 전보다 더 많은 형태의 호흡을 진행을 하게 되시는 거예요. 잊지 마세요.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는 깊게, 길게, 강하게 뱉어주셔야 됩니다.